예, 오늘의 말씀은 요시야의 개혁이다. 성경에 개혁을, 종교개혁을 일으킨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개혁은 뭐냐? 개혁은 사실은 새롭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개혁은 새롭게 하는 것보다 원래의 본질을 찾아가는 겁니다. 원래의 하나님 뜻을 찾아가는 것이고 원래 하나님 기뻐하신 대로 다시 돌이키는 것이 개혁이다라는 거죠. 사람이 원하는 대로 사람이 원하는 방향대로 새롭게 되어지면 그게 개혁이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돌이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 요시야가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의 딸이더라 했습니다. 요시야가 어떻게 행하느냐, 이 절에 보시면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했습니다. 요시야의, 요시야의 아버지는 므낫세였습니다. 므낫세의 아버지가 히스기야인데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말년에 조금 변질되는 바람에 이 그 다음 세대 므낫세가 이 범죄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히스기야가 성전을 개혁해서 새롭게 했다면 므낫세는 이전보다 더 악하게, 더 더럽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성전에 심지어 제단을 쌓고 성전은 성전이고 교회는 교회인데, 교회인데 그 안에서 뭘 하느냐? 우상을 섬기도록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변질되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속에 누가 주인이냐? 우리 속에 하나님 주인이어야 하고, 교회도 누가 주인이 되어야 되느냐? 목사가 주인이 아니고 성도들이 주인이 아니고, 어떤 사람은 교회는 재직들이 주인이다 그러는데 천만의 말씀. 어떤 사람은 교회는 장로가, 장로교회는 장로가 주인이다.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거예요. 장로가 세워졌죠. 교회를 대표해서 세워졌죠. 하지만 교회의 머리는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니까 내가 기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세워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 성전이 그렇게 타락해 버렸습니다. 성전에다 어, 성전을 그대로 두고 성전을 깨끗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 뭘 두었느냐? 제단을 갖다 두었다. 무슨 제단이냐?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두었다. 겉으로 보기엔 성전이 멀쩡하고 그냥 보기엔 예루살렘 성전이 그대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앞에 제사하지 않습니다. 백성들이 들어와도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그 제단에서 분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영적 비유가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와서 뭘 합니까? 하나님 만나야 합니다. 찬양 가운데 누구를 만나야 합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찬양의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드러나야 되지. 근데 자꾸 우리는 뭘 잊어버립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는 잊어버리고 우리의 어떠함들은 자꾸 드러납니다. 예배를 통하여 누가 나타나야 되냐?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자꾸 드러나야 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인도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역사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바뀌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계속 우리가 하고는 있지만, 나오긴 나왔지만, 예배하기는 하지만 하나님과 관계없는 것들을 하고 있지 않는가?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나님을 사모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닌 것으로 오늘 이곳에 있지 않는가? 자기를 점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 보시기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로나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했습니다. 좌우로 치우치는 것은 뭡니까? 자기가 가고 싶은 길로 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좌우로 치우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술 취하면요, 좌우로 치우쳐요. 술 취하면. 그래서 술이 많이 취한 사람들 갈지자 걸음이다, 갈지자 행보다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뒤뚱뒤뚱 하는 겁니다. 똑바로 못 가는 거죠. 똑바로 못 가는 거죠. 우리가 성령에 취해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가야 되는데 자꾸 내 몸이 원하는 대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 감정이 원하는 대로 가다 보니까 좌로 갔다가 우로 갔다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거예요. 치우치지 않도록 깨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절에 여호와의 전 역사 감독자의 손에 붙여 저희로 여호와의 전에 있는 공장에게 주어 전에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했습니다. 제 성경에는 전에 퇴락한 곳을 수리하게 하매 했습니다. 예, 퇴락한 곳, 부서진 곳, 부서진 곳을 수리하게 했다. 뭘 고치느냐? 하나님 계신 성전을 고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거 고쳐야 돼요. 내 안에 내 욕심으로 세워진 것, 나를 사랑하는 것. 저아이 뭘 사랑하는 거? 니를 사랑하는 거? 아니, 니를 사랑하는 거, 그걸 고쳐야 된다고. 그럼 누구를 사랑해야 되나? 어? 조혜준, 뭘 고쳐야 된다고? 자기가 누군데? 어? 니? 니를 사랑하는 거 고치고 누구를 사랑해야 되는데? 그렇지.
주은아, 누구를 사랑하는 거? 그래, 나를 사랑하는 거. 나를 사랑하는 걸 고치고 누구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을 여러분 말 그냥 듣지 말씀 그냥 듣지 말고요. 자기에게 적용해야 됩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자꾸 질문하는 이유는, 이유는요. 이 아이들도 알아듣고 이 아이들도 깨닫고 이 아이들도 알든 모르든 입술로 고백하는데 어째서 우리가 못하겠냐는 거예요. 그래, 아이고 저 애들이 말씀 잘 안 들어서 목사님 맨날 저 애들 뭐라 하는구나. 우리는 괜찮지. 그럼 누가 말씀 듣고 있는 거예요? 저도 이 말씀을 듣고 있는데, 저도 이 말씀을 전하면서 제가 찔리고 제 안에 연약한 것들 끌어내고 제가 이 말씀을 전하면서 회개하고 저도 이 말씀을 전하고 난 뒤에 하나님 엎드리는데 왜 여러분은 다 남의 얘기처럼 듣냐? 내 안에 무너진 것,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해야 될 것, 나를 사랑했던 것들을 수리하시길 바랍니다. 육 절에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했습니다. 그럼 이 말씀 가지고도 제가 한참 얘기할 수 있는데 한 가지만 얘기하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나무를 고치는 자나 집을 짓는 자나 어, 미장 어, 이렇게 마무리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 다 각각 그들에게 이 대가를 지불했다. 그리고 내 안에 이게 단단한 것도 있고요, 물른 것도 있고요, 뾰족한 것도 있고요. 내 안에 각, 각각의 모양들이, 있, 모양들이 있습니다. 내 안에 각각의 성품과 각각의 생각과 각각의 성격과 각각의 나를 사랑하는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가 한 번 회개해서 안 되는 이유가, 날마다 회개해야 될 이유가 어제 마음 다르고 오늘 마음 다르고 어제 감정 다르고 오늘 감정 다르고 오늘 기분이 나쁜 이유가 다르고 내일 걱정하는 이유가 다르고 이게 너무 다양한 거예요. 우리 안에 너무 다양한 죄의 모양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너무 다양한 나를 사랑하는 모양들이 있는 겁니다. 이 모든 모양들이, 다양한 모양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의 사랑 앞에 내어놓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수리하고 고쳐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팔 절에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 전에서 뭘 발견했다? 예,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고 퇴락, 퇴락된 곳을 고치고 하다가 보니까 뭘 발견했느냐? 율법책을 발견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데요. 우리가 우리를 정비하고 우리의 생각들을 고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뭐가 보이기 시작하냐? 뭐가 보이겠습니까? 말씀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을 정비하고 생각을 정비하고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어야겠다, 이 말씀 듣고 나를 고쳐야겠다 생각하면 이제 말씀이 온전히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전까지 누구를 사랑했느냐? 나를 사랑했다. 이전까지 누구 말 들었느냐? 누구 말 들었을 것 같아요? 자기 말을 들었죠. 자기를 사랑하니까. 자기를 사랑하니까 자기 말을 듣고 자기가 제일 소중하니까 자기가 기뻐하는 것들을 하고, 근데 이것을 고치기 시작하니까 자기 사랑을 내려놓기 시작하니까 뭘 발견하기 시작했냐? 하나님 말씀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목이 곧은 사람들이요, 말씀을 잘 못 들어요. 세상에서 교만한 사람들이 주의 전에 와서 말씀을 잘 못 듣습니다. 자기가 온전하다, 자기가 나름대로 착하게 잘 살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말씀 앞에 잘 회개하지 않습니다. 제가 다 보편적인 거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요? 하나님 역사하신 게 다르니까. 그런 잘난 척하는 사람도 하나님 말씀 듣고 꼬꾸라서 회개할 수 있으니까 다 그렇다 할 수는 없지만 잘 안 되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고 교만한 사람들은 회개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이거 끊, 끊기 싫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찔리고 회개하느냐? 잘 안 하는 거예요. 뭘 듣기 시작했다? 예, 뭘 발견했다? 예, 율법책 하나님 말씀을 발견했다. 십삼 절에 너희는 가서 나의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십삼 절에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뭘 발견했느냐? 자신들의 죄를, 잘못을 발견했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를 정비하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정돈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나아가서 뭘 들어야 되냐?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면 다시 더, 다시 더욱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정비했고 말씀을 들었으니까 끝났다. 아닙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더욱 말씀에 우리 삶을 맞추어 보아야 돼요. 비추어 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비춰보는 거예요. 요시야가 비춰보니까 우리가 정말 죽게 됐다. 어떻게 하나님의 이 큰 진노를 피하겠느냐? 이렇게 하나님 말씀 어겨서 내가 이 진노를 어떻게 피하겠느냐? 이 진노가 크도다. 그걸 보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뭘 비춰봅니까? 나를 비춰봐야 되는 거죠.
말씀을 보고 자기를 안 비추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내 말씀이다, 내게 하는 말씀이다 듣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 말씀 남이 들어야 되는데, 딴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오늘 그, 그 사람이 오늘 이 말씀 들었어야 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말씀은 내가 들어야 하고 내가 비추고 그 말씀에 비추진 나의 모습을 말씀으로 바꿔야 될 줄 믿습니다. 조희준 뭐로 바꾸라고? 누구를? 그래. 자유 누구를 바꾸라고? 그래. 누구를 사랑하는? 어, 누구를 사랑하는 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어? 니를 사랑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로 바꾸라고? 뭘 비춰서? 그래, 말씀에 비춰서. 말씀에 누구를 비춰서? 말씀에 누구를 비춰서요? 나를 비춰서요. 말씀에 나를 비춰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다시 말하면요, 말씀은 거울이 됩니다. 거울이. 비추지 않아도 말씀은 거울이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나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요, 반드시 말씀 앞에 비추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 모습이 어떤가, 내 삶이 어떤가, 내 감정이 어떤가, 내 생각이 어떤가, 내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반드시 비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비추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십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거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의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했습니다. 너희가 이 율법의 말씀에 어긴 대로 너에게 반드시 이 재앙을 내리겠다라는 거죠. 큰일 났죠? 십팔 절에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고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들은 말을 의논, 의논컨대 십구 절에 내가 이곳과 그 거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내 말을 들었노라 했습니다. 이 요시야가 뭘 했다? 하나님 앞에서 뭐 했다? 예, 마음을 부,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찔려서, 예, 찔려서요, 찔려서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마음이 연하해져서 마음이 녹아서 여호와 앞에서 겸비하고 옷을 찢고 통곡함으로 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회개예요, 회개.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 맞추지 못한 것, 말씀에 비추지 못한 것, 말씀대로 걸어오지 못한 것, 그게 회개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자기가 착하게 살았다, 나름대로 이렇게 살았다 하는 사람들은 뭘 하지 않느냐? 회개를 잘 안 하는 거예요. 그 자기 안에 성전이 퇴락되, 퇴락되어지고 훼손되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다. 왜? 나 그냥 교회 다니 괜찮아. 나 문제없어. 자꾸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내 앞에서 겸비하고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정신을 차리고 옷을 찢었다. 옷을 찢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기의 지위를 찢었다는 거죠. 자기 지위. 자기 위치를 찢어버렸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지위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
아멘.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입장이, 나의 상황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아멘.
여러분, 교회는요, 어디서부터 부흥하느냐? 회개로부터 부흥하는 겁니다.
아멘.
제가 우리 성도들 한 명씩 얘기해 보니까요, 교회가 부흥하길 바라는 사람들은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교회가 부흥하길 바라고 회복되길 바라는 사람, 어, 바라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백 퍼센트인데 회개하는 사람 몇 명이냐? 내가 회개해야 되고 나부터 회개해야 되고 내 안에 있는 생각을 찢어야 되고 나를 사랑했던 것들을 끄집어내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수리해야 되고 그 생각이 없는 거예요. 회개하는 사람들은 소수인 겁니다. 교회 교인들은 전부 다 부흥하기 원하고 전부 다 새롭게 되기 원하는데 회개하는 사람들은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부흥이 일어난다고요? 회개부터 부흥이 일어나는데
아멘.
부흥을 갈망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회개하는 사람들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부흥이 일어나겠습니까?
아멘.
회개를 하지 않는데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아멘.
회개하지 않는데 어떻게 새롭게 됨이 있겠습니까?
아멘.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새롭게 하시고 부흥케 하시고 변화를 일으키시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고 우리 안에 퇴락된 것을 회복케 하고 말씀 앞에 서서 우리를 비춰보면서 다시 한번 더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